왕이 되는 건 네가 죽인 줄 알았던 쌍둥이 형 라지엘님이야. 하이 벨, 네가 의심하는 건 당연하지만 난 가짜도 비슷하게 생긴 사람도 아니야. 그 증거로 너와 좌우 대칭으로 있는 배의 반점과 네가 나한테 입힌 상처 자국이 있거든. 하여간 하나도 안 변했구나. 벨페고 자기 편한 대로만 기억하는 그 버릇도 여전하고, 예전에 너는 뭘 하든지 형이 내 발밑에도 못 쫓아왔던 거 기억나냐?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젠장, 이 같은 옷을 언제 벗어보나? 이딴 옷을 입고 볼 일은 어떻게 봅니까? 왜 눈 떠보면 항상 약이냐고! 예, C14 가우스 관통소총은 제 분신이자 제2의 생명입니다. 침 좀 뱉고 깜 좀 씹으러 왔다. 그런데 깜이 다 떨어져. 시정하겠습니다. 방아쇠를 당길 때 느껴야 할 것은 단 하나, 반동이다. 병영에서 나갔다가 복귀한 사람이 하나도 없던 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나 군대에서 축구할 때 말이야. 잠깐만, 속이 안 좋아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굴려주십시오.
카사 데이 템플라리, 내 임무는 뭔가? 우리는 칼라의 빛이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다. 운 오라카이 아툼, 어둠에 맞서리라. 우리는 깨달음을 원하노라. 우리는 집중한다. 엔타로 테사다르, 부름에 응하노라. 이미 정신이 나갔구나. 너의 지성은 열등하구나. 우리 합체할까? 이런 벼락 맞은 두꺼비 본 적 있나? 응? 벼락을 맞으면 누구나 그렇게 되지. 버틸 수가 없다.
난 복종한다. 당신의 뜻대로 이끌어 주십시오. 기꺼이. 예. 오늘은 휴가 내야겠습니다. 몸이 왜 이리 끈적하지? 뭐야 이거. 뭐 죽기야 하겠어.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게임을 일시 정지합니다. 게임을 계속합니다.
네가 어릴 때까지 기억나 내 아들아. 아빤 힘센 거인 너를 번쩍 들었지. 행복했던 날들 기억나 내 아들아. 언제나 웃음이 넘쳐났지. 삼라만상을 지닌 게 누군지 알아낸 걸로 됐어. 그럼 이제 10년 만에 마을의 문을 열어야겠다. 우리 카이로슈가 비술 삼라만상을 손에 넣을 때가 됐다. <laughs> 어서 덤벼보시지. 아저씨 유도 4단이라며 올림픽 후보에도 올랐었고, 어? 감옥에 쳐넣을 수 있으면 넣어봐. 이번에 성일이가 만든 게임 덕분에 돈도 무지하게 벌어들였다고 하던데 말이야. 지는 컴맹인 주제에 고맙게 생각할 것이지. 아니 200억이나 벌어놓고 성일이한텐 딸랑 500만 원만 던져줬다며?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와, 이런 곳에서 유명 인사를 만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요. 그렇지? 소개해드리죠. 제 옆에 앉아있는 친구는 신기루라고 하고요. 맞은편에 앉은 숙녀들은 고민아하고 유난히, 저 친구는 소나무입니다. 그리고 저는 5대5라고 합니다. 저희들 모두 북촌마을에서 나고 자랐고요. 저하고 신기루는 5주년 기념식에 참석하려고 서울에서 일부러 왔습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당장 거기 치워 이 멍청아! 어떻게 기관장님, 이제 곧 있으면 배가 출항할 시간입니다. 이제 그만 제자리로 돌아가 주셨으면 좋겠군요. 그렇게 군것질만 좋아하다간 너 돼지 된다니까. 컷 6인분 다 만들었어. 좀 기다려. 2분만 더. 제이쇼 아이디어였는데 말이야. 그거 괜찮군. 하나씩 시도해보자고. 처음엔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말이야. 지금은 궤도에 올라섰달까. 아, 신경 쓸 거 없어. 무엇보다 방금 저 형씨가 말한 것처럼 나한테 그런 말 해봤자 달라질 건 없다고. 너 같은 애 얘기를 들어줄 리가 없잖아. 그리고 카즈토의 아버지가 인정을 베푸는 일은 없을 테니까. 아내가 시체에게 물린 다른 이들처럼 지하실에 갇혀있어. 모두 쓰러뜨리긴 해야 하는데 어찌 내 손으로 아내를 죽인단 말이오. 고맙소. 따라오시오. 미라, 내 사랑 용서해주오. 당신이 아니었다면 차마 못했을 것이오.
큰 빚을 졌소. 난 히드리거 에이먼이라 하오.
레오릭의 왕관을 찾아야 해요. 도와줘요.
왕관은 레오릭 왕의 서기관이셨던 할아버지와 함께 묻혔다오. 할아버지의 무덤은 흐느끼는 벌판의 묘지에 있소. 거기서 내 얼빠진 수습생을 보거들 마을로 돌아오라고 전해주시오.
와인 관리국장, 아이지오의 피해 상황은 뭐 신형 GT 로봇인가? 녀석들이 움직이기 시작한 건가? 우리 아이지오도 사천왕 토리코, 코코, 써니, 제브라를 내보내지 않으면 안 되겠. 다른 방법이 없잖아. 녀석들을 상대하려면 말이야.
기드라면 지금 전투 중이야. 아니, 저건 미식 헌터 사천왕 코코. 그래, 맨몸으론 이길 가망이 희박하지만 죽음의 해류 포이즌 씨에서도 무사히 헤엄친 GT 로봇이라면 승산이 없진 않아. 어쨌건 간에 우리의 승리는 기정사실이나 마찬가지. 어? 세드로님은 이미 매머드의 몸속에 있고 스타주님까지 직접 전투에 뛰어드셨으니까 말이야. 오일 쇼크! 이건 절대 얼지 않는 액체인 부동액이다. 극한 지역에는 스스로 부동액을 만들어내 몸이 어는 걸 막는 물고기가 있지. 난 그걸 무한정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 내 부동액은 권투 선수의 피부를 보호하는 바셀린보다 훨씬 더 미끈거리지. 하지만 내가 빠른 게 아니라 이 녀석이 느려 터진 거야.
처음 보는 얼굴이다. 반가워. 그런 셈이지. <laughs> 이래봬도 내가 35번이나 헌터 시험을 치러본 경험자거든. 한마디로 시험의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지. 혹시 모르는 게 있으면 뭐든 마음 편히 물어봐. 내 이름은 통파라고 해. 뭐 나만큼 많이 치른 사람은 없지만 어디 보자. 예를 들면 저 녀석 255번 레슬러 토드. 힘으로는 당할 자가 없지. 의외로 머리도 좋고.
달리고 태워주마. 쉬리다 못해 뜨거울 거다. 냉기와 열기로 요리해주마. 타올라라. 바싹 태워주지. 설레는 열기를 느껴봐라. 불타는 냉기를 퍼부어주마. 여기가 너희의 화장터다. 모두 녹여주마. 두 배의 기세로 돌아왔다. 선취점이군.
우리는 이제 시작이다.
마나가 떨어졌군. 마나가 없어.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떨어졌고. 마나가 없어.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떨어졌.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없어. 아직이야. 기다려야 해. 더 기다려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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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을 때까지만 기다린다. 하나, 둘.
Merci. 저야말로 영광이랍니다. 이렇게 귀여운 꼬마 아가씨들한테 멋진 칭찬의 말을 듣다니요. Enchanté mademoiselle. 역시 고귀한 품격이 느껴지는군요. 자, 앉으시죠. 그럼 전 준비를 해야 돼서 이만 실례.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 고생을 시켜놓고 대자로 뻗어 잘도 자네. 세워, 인상 한번 더럽군 양시백이. 길바닥 개싸움에 도복은 또 뭐야? 입 아프고 짜증나니까 결론만 이야기하지. 너희 관장 최재석이가 빌리고 튄 돈 네가 갚아주셔야겠어. 꿀리는 게 없는데 왜 튀었어? 니놈 인상도 장난 아니거든. 채무가 네 앞으로 갔으니 이젠 네 빚이야. 돈이 없으면 최재석 관장이 튄 것이라도 불어. 가족처럼 부대끼고 살던 놈이 모른다는 게 말이 돼? 선택은 두 가지야. 돈을 내놓든가 최재석 행방을 대든가.
거기 누구냐? 응? 누구야? 학교에 인형을 갖고 다니는 녀석이.